안녕하세요. 러너 채피이고요. 오늘은 올림픽 공원이 아니라 <laughs> 어린이대공원에 왔고요. 그러면 저는 뛰고 올게요. 안녕. 6시 되기 전이에요. 이게 생각보다 어린이대공원 사람이 많더라고요. 모양이 붕어빵 모양이고 스트레칭 쭉 해주고, 자, 여기가 스타트예요.
네.
확실히 숲길이 여기가 뛰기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첫 번째 약간의 오르막길 지나서 동물원 보이는 반대편으로 저희는 가야 돼요. 쭉 가면 이렇게 숲길이 나와요. 여기도 약간 uphill이에요.
좁으니까 잠깐 일자로 갈게요.
그래서 러닝크루 분들은 일자로 뛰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여기는 무릉도원. 네, 이제 쭉 가고 그러면 이쪽 부분이 이제 붕어빵 꼬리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좀 크게 도셔야 돼요. 우리 옛 연인과 추억이 많으시는 놀이동산 지나고요. 바이킹도 지나고, 아, 여기 내리막길 쉽지 않아요. 아, 여기 힘들어요. 어린이대공원이 저를 반겨주는지 물이 팍팍 나오고, 자, 여기서 이제 돌면 거의 다 왔어요. 저는 이렇게 두 바퀴 뛰고 왔고요. 그래도 5km에 40분 정도면 괜찮게 뛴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 다음 편에서 만나요. 안녕!